기도하러 와가 한창 기도하는데 옆에 사람 찝찝찝찝해 물 잡수소 그지 말해. 한참 탄력 기도, 탄력 붙어가 기도를 막 하는데 내 목 마르다고 그 나쁜 뜻이 아니고 이 사람도 목 안 마르겠나 싶어 물 좀 잡수라고야. 툭툭 두들러 물 좀 잡수소 이러면 기도 다 깨질 뿐데. 그러고 또 될 수 있으면 한창 기도하는데 환하게 휴대폰 까가지고 좀 보지 말고, 꼭 휴대폰을 볼 일 있으면 살짝 나가가 급한 일이 되게 급한 일이 아니고 뭐 급한 일 같으면 밖에 나가가지고 까봐라고. 너무 한창 기도해서 한데 환하다 이가. 제발 그런 것 좀 예의 좀 지켜줘야 되고, 또 호산심보배 한마디 더 하고 싶은 거는 기도하러 와가지고 식품 같은 거 약 같은 거 팔지 말고 신도님들한테 꼭 하려고 하면 산왕사 밖에 나가가 산왕사 안에서는 절대 하지 마세요. 약을 팔기나 식품을 팔기나 그런 건 산왕사 안에서 기도 와가지고는 절대로 하면 안 돼. 응. 그러면 입장이 곤란해가 안 사줄 수도 없고 조화가 사가 돈이 어구야고 들어가는 거라. 그러고 또 일인 데서는 돈거리 하지 말고 좀 친하다고 해서 돈 좀 빌려줘서 언니야 형님아 돈 좀 빌려줘가 내 잠깐만 쓰고 줄게 하면 뛴다. 복 받으러 와 돈 띠뿐 많어. 작게 먹고 가는 동 사는 게 최고라. 지가 돈거리 해놔놓고 아이고 씨발 기도했는데 씨발 재수 하나도 없다 씨발 돈 빌려줘가 뛴다 이란다. 지가 빌려줬지 할배가 빌려주라 했나. 방에서 한 방에 있다고 친하다고 잉? 친하다고 돈거리 하지 말고 뭐 식품 같은 거 팔지 말고 그 약 좋다고 막 어쩌고저쩌고 하지 말고 그런 거 하지 말고 내 기도만 열심히 하세요. 내 복 받으러 가 내 거만 닦아야지. 너미사 사촌 논사기나 뭐 뭐로 하기나 배 아파할 필요 없다. 내 기도만 열심히 하면 복 받아갑니다. 아시겠죠?